안녕하세요. 김포누리센터 세일즈 마스터 신은영입니다. 저의 전직은 홈쇼핑 고객센터 사내 강사였습니다. 늦둥이 출산과 경력이 단절되다 보니 일을 시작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아는 지인을 통해서 애터미 제품데이에 초대받아 제품에 대해 소개받고 사용해보고 감동받은 제품을 주변 분들에게 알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호흡기가 약하게 태어나 병원에 너무 자주 가고 비염이 심하던 둘째에게 헤모힘을 먹이기 시작했는데 놀랍게도 감기나 호흡기 문제로 지금까지 병원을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비염도 심하고 호흡기가 예민한 저희 가족은 코로나로 집에만 있어야 하는 요즘 애터미 공기청정기로 늘 깨끗한 집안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동받은 제품이 많지만 그 중에서 감동받고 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 감염자의 침방울을 통해서 전염되는 게 특징인 코로나와 1급 발암물질로 규정된 미세먼지, 그리고 초미세먼지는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지금은 외출할 때 마스크 착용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가 되어버렸는데요. 마스크를 구매하실 때 KF라고 표기된 걸 보셨을 텐데요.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미세먼지 입자를 걸러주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KFAD 비말 차단 마스크, KF80은 황사 마스크, KF94는 황사 방역 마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말 차단 마스크는 일상생활에서 비말을 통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쓰는 마스크로 애터미 제품은 식약처 허가를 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네, 구성은 5매, 50매 박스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금액은 5매는 3,180원, 50매는 29,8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KF80 제품은 초미세먼지 등 차단력을 강화해서 호흡이 편하고 착용감이 편한 고품질의 제품입니다. 제품 검사 결과를 보시면 기준치보다 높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의 장점은 화장을 하고 마스크를 하면 다 묻어나는데요. 3D 인체공학적 설계로 입술이 닿지 않아서 편하게 착용 가능하고, 저처럼 안경 끼신 분들 마스크 끼시면 호흡도 힘들고 김서림이 심해서 힘드신 거 아시죠? 김서림 방지 코심이 있어서 김서림이 생기는 불편함이 없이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착용하다 보면 귀가 많이 아프신 걸 느끼실 텐데 고탄력 이어밴드로 느슨하거나 당기지 않아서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 애터미 황사 마스크 금액은 애터미 황사 마스크 10매입에 10개로 포장되어 있는데 7,900원 금액이고요. 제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몰 사이즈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스몰 사이즈는 4,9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KF94 제품은 황사 방역 마스크인데요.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비율이 99% 이상이고 알로바 원단을 사용해서 미세먼지 차단을 강화했고 촉감도 부드럽고 호흡이 정말 편합니다. 마스크를 사용하셔도 꼭 선크림은 바르셔야 하잖아요. 근데 KF94 제품은 자외선 차단율 95% 이상입니다. 이 제품도 3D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하고 김서림 방지 코팅과 자외선 차단이 되는 제품입니다. 네, KF94는 5개로 포장되어 있고 금액은 7,900원입니다. 네, 스몰 사이즈도 7,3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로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 실내 공기 오염에 대해 걱정 많으실 거예요. 우리 집안 공기, 공기청정, 공기관리를 애터미 공기청정기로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외관부터 보시면 어떤 공간에 두셔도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정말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화이트 컬러로 23평형이고요. 기능을 보시면 AI smart care 센서로 먼지 센서는 상태가 4단계로 극초미세먼지까지 보여주고요. 이산화탄소 센서는 이산화탄소 농도를 감지해서 일정 수준이 넘으면 자동으로 환기 알림 표시가 되는데 그때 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냄새 센서는 가스 오염도가 4단계 이상 10분 이상일 경우에 환기 알림이 작동되고요. 그리고 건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실내의 온습도가 정말 중요하죠. 온습도 센서가 있어서 항상 집안 온습도를 확인해 주고요. 알려주어서 관리하도록 해줍니다. 네, 이번엔 공기청정기의 가장 중요한 필터인데요. 저희 집도 다른 회사 제품도 사용해보고 했는데 필터 교환이 힘들어서 렌탈도 사용해보고 했었어요. 근데 애터미 공기청정기 필터는 교체가 편하고 기능이 정말 좋더라고요. 3층 필터로 물로 세척 가능한 극세 pre-filter 입자가 큰 생활먼지나 머리카락 그리고 반려동물의 털 등을 제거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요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탈취 필터는 축구장의 84개의 면적과 같은 활성탄 표면적으로 각종 생활 악취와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새집 증후군 원인 물질을 안전하게 제거해주고요. 마지막으로 헤파 필터 극초미세먼지를 99.9% 제거 가능하고요. 헤파 등급의 원단을 사용한 제품입니다. 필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기계치인 저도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AI smart care 시스템으로 놓으면 공기 상태를 감지하고 알아서 청정을 해주는 정말 똑똑한 스마트 케어 제품입니다. 저도 늘 AI 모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공기청정기 하단을 보시면 컬러 테라피 모드 효과가 있어서 은은한 불빛이 들어오고 8가지 컬러가 있어서 원하는 컬러도 변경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기청정 없이 테라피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평소에는 공기질을 나타내는 용도로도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이 얼마나 똑똑하냐면요. 스마트폰으로 공기질 상태를 확인하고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빙 휠이 되어 있어서 이동이 편하고요. 저는 거실에 두고 생활을 하는데 가끔 아이들 방 청소하고 옮겨서 공기청정 해주고 또 필요할 때 주방에서도 공기청정 해주고 들고 다니지 않아서 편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공기청정기는 필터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공기청정기 두 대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전제품을 사용하시다가 AS도 정말 중요한데요. 전국 9개의 AS 센터가 있고 접수는 애터미 고객센터로 접수하고 출장 내방 택배 모두 가능합니다. 가전제품은 사용하시다가 AS도 정말 중요한데요. 전국 29개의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접수는 AS 고객센터로 접수하고 출장 내방 택배 모두 가능합니다. 이렇게 똑똑하고 예쁜 공기청정기 가격은 68만 원에 20만 푸비이고요. 사용하는 공간에 따라서 필터 주기도 모두 다르겠지만 필터 교체도 저희 집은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 사이에 알림이 뜨더라고요. 그럼 그때 바꿔주시면 됩니다. 또 저희 어머니가 혼자 생활을 하시는데 작은 공기청정기를 선물로 해드리고 싶었는데 마침 또 중형이 출시되어서 너무 기뻤고요. 16평형으로 초미세먼지와 악취, 가스 센서, 복합 필터로 공기질을 4단계로 보여줍니다. 필터는 세척이 가능한 극세 프리필터와 헤파 복합 필터로 금액은 34만 8천 원에 네, 14만 PV입니다. 네, 이렇게 너무 깜찍하고 예쁜 애터미 공기청정기 중형입니다. 요즘 시대는 꼼꼼하게 따져서 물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우리 몸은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물 아무 물이나 드시면 안 되겠죠. 저희 애터미 해양 심층수는 동해안 청정지역 고성에서 수심 605m에서 이음매 없는 단일관을 통해서 취수해서 깨끗하고 일반 샘물 대비 8배 이상 풍부한 미네랄과 몸이 원하는 최적의 미네랄 비율, 마그네슘, 칼슘, 칼륨 3대 1대 1의 비율로 목 넘김이 정말 좋습니다. 구성은 500ml 20팩 12,800원, 그리고 1.2리터 9개 11,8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애터미 대표 먹거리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는 좀 꼼꼼하게 따져서 먹거리를 구입하는 사람이라 아이들에게도 라면을 잘 먹이지 않았어요. 애터미 감자라면은 감자로 만든 채식 라면이고요. 국산 감자 전분과 생감자 5개 분량을 넣어서 면발이 쫄깃하고 부드럽습니다. 양배추 한 통 반 분량의 식이섬유도 함유되어 있고 채식 스프로 칼칼하고 깔끔한 라면입니다. 저는 밀가루로 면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라면을 잘 먹지 않는데 애터미 감자라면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6살 막내는 조금 매워서 채식 감자라면을 못 먹는데 또 순한 감자라면이 또 출시가 되어서 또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매운 거 전혀 못 먹는 아이들에게 먹여도 맵지 않고 안전한 라면입니다. 네, 제품은 24개 포장되어 있고요. 28,800원입니다. 우리 감자라면 컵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컵라면은 감자 전분과 우리밀로 만들어서 쫄깃하고 부드럽고 국산 재료로 사용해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컵라면은 18개 21,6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 라면에 김치가 빠질 수 없겠죠. 대한민국 식품명장 김치명인 1호가 만든 명장김치인데요. 인공 감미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저염, 절임법으로 우리 농산물만 사용한 안전한 제품입니다. 저는 젓갈이 많이 들어간 김치보다 깔끔한 김치를 좀 좋아하는데 애터미 김치는 좀 깔끔한 편의 맛입니다. 또 맵지 않아서 저희 막내도 너무 잘 먹고 저는 개인적으로 익혀서 김장냉장고에 넣고 먹으면 진짜 든든하고 맛있습니다. 김치도 배추김치, 백김치, 열무김치, 총각김치, 갓김치 이렇게 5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좋아하시는 김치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